버리고 오셨어요? 네.
고기는 말린 것만 거기다 넣는 건가?
말린 것만. 아우, 잘하셨네요.
오, 말린 거를 다들,
예. 혼자 사시면서도 굉장히 주민들의 도움이 되는 귀감이 되는 분입니다.
어, 아, 그러시구나.
앞으로도 잘 좀 부탁드리겠어요. 예.
예,
지금 음식물 값이 지금 우리 관리비 내역서를 보시면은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어요. 저 그런 게 좀 안타깝습니다. 조금만 내가 좀 조심해서 주의해서 조금씩 버려진다면은 우리 환경도 살리고 주민들의 그 뭐라 그럴까 그 금전 문제도 조금씩이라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그럼 이게 처음부터 계속 이 통에 이렇게 한 거예요?
네네, 맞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했는데 이제 처음에는 진짜
어, 어, 막 버리셨겠어.
말도 못했죠. 지금 뭐 이렇게 보면은 어떤 때는 보면 여기에 고춧가루도 막 쌀도 그냥 이 정도로 버리고 그래요. 그 차라리 이제 지금 이런 데다 내놓으면은 좀 필요한 사람이 갖다 먹기도 하거든요.
아이고,
근데 여기다 버리면은 아무래도 못 먹겠죠.
어, 그렇죠.
세균이 들어가게 되고. 그래서 진짜 우리 여기 주민들이 진짜 개선해야 될 점은 음식물을 어떻게 버리냐에 달려 있어요. 좀 물기가 많은 건 꼭 짜지 않은.
그래도 뭐, 쌀이나 그런 거는 좀 만약에 쌀, 음,
쌀 정도뿐만이 아니에요. 그래도 여기는 상하지 않게 이렇게 얼려서 잘 버리셨네.
얼렸다가, 대단하시다.
예. 예. 아우, 진짜 존경하네, 이거는. 그죠? 예. 예, 얼려놨다.
얼려놨다가,
근데 저희 딸도 음식이 남으면 꼭 짜가지고 냉동실에 얼렸다 버리더라고요. 근데 그런 게 저는 가르치지 않았는데 이쁘더라고, 젊은 애가.
음, 음,
이게 지금 제일 중요시하는 거는 뭐 먼저 번에도 우리 산에서 송림을 강사님께서 당신의 그 활용하는 법이라든가 그걸 내용을 설명을 했지만 지금 현재 우리가 제일 문제가 될 것은 지금 쓰레기, 음식물도 음식물이지만 일반 쓰레기 같은 거 사용해야 될 거고 안 사용해야 될 거고 그거는 구분을 못하는 점에서 참 안타깝습니다. 저 현미 씨 이리 와도 이제 한마디 해야 돼.
예.
이분은 불평 불만이 많으신 분입니다. 혼자 사셔가지고
예.
어,
음식물을 많이 안 버리는데 왜 음식물 쓰레기값이 많이 나오냐, 불평 불만이 굉장히 알뜰하시거든요.
예. 이거 한 통에 15,000원 주고 버린대.
그렇죠. 예.
저 똥이 아저씨가.
야, 저길 쳐다보고 얘기하세요.
음, 음,
똥이 아저씨가.
이 통이 네네.
음. 저 통에 15,000원인데, 그쵸.
15,000원. 이거 한 통에 15,000원. 예.
그래서 이렇게 알뜰하게 안 버리시는 분들 똑같이 부과하니까, 예, 예,
근데 이거를 이렇게 자꾸 누르래. 근데 눌러야 되는데 냄새나고 그러니까 이걸 안 누른대.
누르는 게 문제가 아니라 첫째는 우리 주민들이 물기를 빼면은 확 줄어들겠죠.
예.
지금 현재 이 통을 갖다가 이 저기 음식물 그 처리하는 데 가서 이거를 짜면은 100에서 70%가 물이래요.
응.
그러면 이게 100을 갖다 하면은 요 정도밖에 찌꺼기가 안 된다는 거죠.
어. 이런 것도 다 물이잖아. 맞아, 맞아.
음식물이. 이게 다 물이라는 거죠.
이것도 다 물이잖아, 녹으면.
예, 예. 그러면 이게 엄청난 낭비거든요.
그렇죠. 저건 수박이구만.
그래서 요런 걸 좀 줄이기 위해서 제가 좀 이번에 좀 홍보 좀 많이 좀 하려고 합니다. 좀 우리 주민들께서는 많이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한 통에 10,000원씩 온다니까.
예, 예, 예.
아이고, 나는 처음 알아서 그냥 가지고 다녀. <laughs> 그냥
아이고,
음.
가져가는 줄 알았다고.
아유, 참. 너무 힘듭니다.
그러니까 아직도 그거 모르시는 분도 있겠다.
많아요. 예, 예.
아유, 몰라는 사람 많아요.
그렇죠?
많아요.
어,
지금 어떤 게 음식물이고 어떤 게 일반 쓰레기고 분리 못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아유,
맞아요.
첫째는
여기다 같이 막 노는데, 그래가지고 아주 경비 아저씨들이 죽겠다 살겠다 가지고.
그렇죠.
주민의식이 바뀌어야 되고,
맞아.
음,
예, 그러고서는 우리 주민들은 본인이 잘못한 걸 생각을 안 하고 여기에 솔직히 경비 아저씨들 고생 많이 하십니다.
그렇지.
음.
이분들이 집에서는 가장이거든요.
그럼,
여기 와서는 그 생활고 때문에 어차피 월급을 받으니까 일을 하는데 참 어떤 때 보면 경비 아저씨들이나 여 관리하는 책임자들이 참 고통스러워.
그래서 어떤 분 그 얘기 하더라고. 아직도 뭐가 음식물 봉투에 버리는지 그거 모르겠다고 그거를 좀 제작을
네, 많이 몰라요.
그거를 몰라.
해서 달라고 하더라고요.
예, 예. 지금 이렇게 해서 붙여도 잘 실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응.
지금 이제
어,
어,
여기에 해서 해놔서 많이 도움은 지금 현재는 되고 있습니다.
어, 음.
왜냐면 지금 저 한 통에 나가 100이면은 찌꺼기는 짜면 요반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 맞아.
지금 저게 한 통에 버리는 게 15,000원씩입니다.
예, 나는 그 소리,
지금 우리 일 관리비에 보면은 그 음식물이라든가 그 환경 그 나가는 게 2,300원에서 2,500원씩 나가고 있습니다.
아,
331세대 곱하기 2,500원 해보십시오. 관리비가 그 우습게 보일지 모르지만 엄청난 금액이거든요.
그럼요.
우리가 조금만 줄이면은 관리비도 줄어들고 해서 환경도 살리고 해서 좋은 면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어.
어, 300.